겨울 여행 십일, 남해 여행을 마치며 삼천포대교 공원의 풍경이 아름다워 이번 여행에서 첫 밤을 지내려던 생각을 접을 수밖에 없었던 건 따뜻한 남녘 땅을 빨리 밟고 싶은 충동이 앞섰기 때문이다. 비해당을 기준으로 갈라진 한반도에서 따뜻한 곳은 한둘이 아니다. 이를 두고 내 잘났다, 너 잘났다 하려면 날밤을 새워도 시간이 부족할 것이다. 어쨌건 내 머릿속에는 그중 하나의 남해가 들어가기에 아치형 붉은 다리가 있는 풍경에 잠시 눈길을 뺏기고서 거대한 교각을 한 바퀴 돌아 대교에 올랐다. 내륙의 터널은 대개 그 길이를 입구에 적어두는데 바다를 가로지르는 다리는 그렇지 않았다. 아니면 들뜬 마음에 그 숫자를 못 보았을 수도 있다. 초양대교는 작은 섬과 만났고 거기서 잠시 끊어졌다가 창선대교와 이어졌고 그것을 통과하니 마침내 남해 땅이다. 이 과정에서 이 지형에 익숙한 사람은 어디가 육지이고 어디가 섬인지 금방 알겠지만 나로서는 그렇지 않았다. 불과 몇 분 전에 저쪽 내륙에서 본 바다 가까이 떠있는 게 섬이라고 느꼈지만 정작 섬에서 본 저쪽 즉 삼천포항 쪽을 힐끗 보면서 내륙과 섬의 구별이 헛갈리는 착각에 빠졌다. 이런 현상은 남해 깊숙이 들어가면서도 나를 헛갈리게 했는데 해안선이 단조로운 동해의 확 트인 수평선과 달리 남해는 길을 나란히 따르는 물이 긴 수평선을 만들지 않아 거대한 호수 같다는 이상한 생각도 아울러 들었다. 어디를 가건 막걸리부터 챙기는 버릇이 있는 터여서 노란 실선이 그어진 길을 가다가 샛길로 빠졌다. 면이란 이정표를 보고서 말이다. 내 생각에 적어도 면 정도면 그 지방에 막걸리가 있을 것이라고 여겼기 때문이다. 한 바퀴 쭉 둘러보고 제일 큰 가게 들어가니 김해가 들어가는 막걸리가 없었다. 늦은 오후여서 더는 멀리 이동하기에 무리라 여기고 다른 걸로 대신 샀다. 육지에서 보았을 때 남해의 동쪽 해안도로부터 구경하기로 했다. 동해와 다르고 서해와도 다른 남해의 짙푸른 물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달리면서 연방과 좋다 외쳤다. 남해의 남단을 기준으로 하면 동쪽에 해당하는 곳에서 첫날 밤을 보냈다.
언제였던가 하룻밤 보낸 한국의 아름다운 세 군데 중 한 곳에 해당한다는 전남 강진의 작은 항구 못지않다. 아니, 거기보다 바닷물은 더 투명하다. 묶인 게 싫어 고통스러운 듯 낮은 파도에 어선이 신음이 들리는 바로 발밑도 쓰레기 하나 떠있지 않은 투명한 군청색 바다를 향해 군림방을 배치했다. 잠시 후면 붉은색으로 변할 해가 이동하는 서쪽이다. 하늘 복판에 뜬 해도 겨울에는 그 흐름이 빠르단 걸 아는데 여기는 더하다. 눈짐작으로 이쪽서 해가 숨을 바다 건너는 몇백 미터밖에 안 되는 것 같다. 물론 실제 거리와 무관하지만 그 꼭대기에 다다르기 전부터 서서히 붉은색으로 변한 해가 둥근 모양을 만들었다. 이내 바다에는 붉은 햇살을 받은 물방울이 보석이 되어 반짝인다. 삼천포에서 바다를 만나 육지를 건너 여기까지 오면서 모처럼 남쪽 겨울 여행이란 즐거운 생각으로 말미암아 실제 이상으로 내 눈이 남해의 바다를 두고 아름다움을 담아 뇌에 전달했을 가능성도 물론 있다. 한밤에 깨어 한겹이 피우려고 군림방 문틈을 벌렸을 때 들어온 공기가 차갑지 않은 것에서 따뜻한 남녘이 맞네 라고 구시렁거렸다. 이튿날은 동에서 남으로 바다를 끼고 이동했다. 바다가 보이는 곳 모두 그림 같은 풍경이다. 작은 어촌 마을이 아름답고 외로움을 타기 싫은 양 가까이 떠있는 그림 같은 두 작은 섬이 또한 아름답다. 이 말은 남해의 동남쪽은 그 어느 곳에서도 아름다운 바다를 감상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런데 문제가 있다. 지형과 길 사정은 알지만 아름다운 바다를 볼 수 있는 곳에는 주차장은커녕 차를 댈 수 있는 곳이 없다. 따라서 일자형으로 도로에 무단 주정차를 이곳에서는 묵인하는데 통행량이 많지 않아서 일 수도 있다. 멋진 풍경이 보이는 곳에는 사람들의 소행이 어김없이 있다. 아름다운 바다를 구경하면서 추한 짓을 한 사람들이 버린 쓰레기다. 쓰레기뿐 아니라 똥도 있다. 쓰레기를 버린 연놈들은 무조건 나쁘다. 하나, 똥을 싼 놈을 두고 나는 그렇다고 하지 않겠다. 왜냐하면 이게 남해의 문제다. 지금껏 바다를 끼고 연방 매우 아름답다. 여기 살고 싶다. 하면서도 그 풍경이 있는 어느 곳에 그럴듯한 고정 화장실은 고사하고 그 허름한 이동 화장실 하나 없었다. 따라서 다급한 사람들은 생리현상을 해결하려면 싸야 한다. 나라도 저 지경이 처했으면 그랬을 것이다. 이 문제는 앞으로 남해군에서 개선해야 할 것이다. 우리 고장은 멋진 바다를 거느린 좋은 곳이니 와서 구경하고 먹고 즐기시오. 생각하면 잘못이다. 구경도 배고프면 못한다.
따라서 타지 사람이 여기에 와서 구경하고 먹는 건 당연하다. 그 다음은 어떡하란 말인가? 먹었으니 싸는 건 사람도 살아있는 생명체이므로 마땅하다. 이보다 못한 내륙의 호수나 저수지에도 이동 화장실은 배치한다. 아무데나 차 세우고 몇 시간 또는 하루 이틀을 보내도 실종이 나지 않을 것 같은 남해의 동남쪽 해안도로에서 고정 또는 이동 화장실을 본 게 몇 안 된다. 그나마 있는 건 공원으로 꾸민 곳이다. 거듭 말하지만 이 아름다운 남녘에 와서 아무데나 쓰레기를 버린 건 양심이 없는 자들의 잘못이다. 하나 똥을 버린 건 그들의 잘못이라고 나는 말하지 않는다. 상주서 미조에 가는 이른 아침에 별난 걸 보았다. 나지막한 고갯길을 넓게 편 지점에 좁은 구도로가 있는 곳이었다. 한 여자가 얼굴을 팔지 않으려고 머리를 돌틈에 쳐박고 화장지를 쥐고 궁둥이를 깎고 있었다. 참을 수 없는 지경에 처한 그 여자를 두고 나쁘다고 할 수 없다. 거기도 꽤 아름다운 바다 풍경을 볼 수 있는 곳이다. 몇백 미터 고갯마루에는 쉬어가라고 정자를 지었고 차를 여러 대 댈 수 있는 공터도 있다. 그런데도 화장실은 없었다. 남자와 달리 여자는 똥오줌을 눌 때의 행위가 같으므로 그 여자가 그때 눈개똥인지 오줌인지 알지 못하면서 강조하려고 똥이라고 단정했지만 오줌이어도 마찬가지다. 동남쪽은 특히 바다 풍경이 빼어나다. 그런 탓에 이 일대에는 별별 펜션과 모텔이 즐비하다. 그러던 게 서쪽으로 이동하고부터는 숙박업소가 점차 줄어들었다. 그 현상은 남해대교로 오를수록 더했다. 서북쪽으로 갈수록 바다 풍경은 동남쪽과 확연히 달랐다. 대교 못 미쳐 갯벌이 형성됐는데 탁한 물 건너에는 공장도 아파트도 보인다. 그렇다면 저쪽은 남해의 최북단과 가까운 육지일 것이다. 이때부터 나의 입에서는 감탄이 나오지 않았다. 대교를 건너 바로 비해당으로 돌아가려던 생각을 접고 이참에 남해의 해안도로를 모두 돌아보려고 늦은 오후에 이번에는 북쪽에서 동쪽 즉 남해에 들어온 삼천포대교 쪽으로 방향을 정했다. 북동쪽은 간만의 차이가 제법 심해 시커먼 갯벌이 보인다. 남해 여행을 시작한 곳 즉 삼천포대교 공원에서 마지막 하룻밤 터를 정했다. 화려한 조명을 설치한 대교가 며칠 전 오후보다 더 아름다운 야경을 연출한다.
부침 먼저 쓴 글 중간 어디쯤 삽입해야 하는 걸 빠뜨린 게 있다. 남면서 김해에서 만든 막걸리를 사 그날 저녁밥으로 먹었다. 먹어본 막걸리 중 제일 걸쭉하다. 아무리 세게 흔들어도 술이라기보다 막걸리 죽 같다는 생각이었다. 따라서 나중에 남해에 갈 때는 막걸리에 대해 기대하지 말아야 하는 건지. 또 하나 빠뜨린 게 있다. 첫날 아름다운 해안도로를 느릿하게 가다가 저 앞에서 펄럭이는 큰 깃발을 들고 씩씩하게 걸어오는 사람을 보았다. 가까이 부딪혔을 때 여자였고 깃발에는 산불조심, 남해군 그녀가 쓴 모자에도 산불조심이 쓰였다. 깃발은 흔한 대나무에 묶었다. 그때 한 생각에 사로잡혔다. 의성에서 궁전을 타고 산불감시를 하는 내 처지는 그 여자에 비하면 행복에 겹다는 것이다. 남해는 이와 비슷한 산불감시가 많았다. 낮은 고갯마루에 산불감시 깃발을 돌무덤에 꽂고 감시원이 그 일을 하는 것이었다. 고장마다 산불 감시하는 게 다르다는 걸 이번 남녘 여행에서 알았으니 같은 일을 하지 않으면 관심을 두지 않았을 것이다. 이천십사 년 일월 팔 일. 글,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인, muhak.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